안녕하세요 여러분, 노기입니다. 네, 매우 오랜만이죠. 반갑습니다. 네, 앙스타 영상도 오랜만일 텐데 제가 그동안 <laughs> 좀 잘 안 했어요. 이게 이 레벨이 계속 정체되어 있는데 <laughs> 이 구간에서 계속 머물고 있는데요. 제가 이벤트를 뛰긴 했지만 열심히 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포보 하나 따는 그 정도로만 여태까지 해왔습니다. 그쵸, 그동안 뭐가 있었더라?
이거 호쿠토랑 키토, 스바루? 요 정도? 이거밖에 없나? 응. 네.
네, 아무튼 간에 하긴 했어요. 하긴 했는데 <laughs> 열심히 하지 않았다. 이벤트가 없을 때는 진짜 아예 안 들어왔던 것 같아요. 네, 다행히 찐삭은 당하지 않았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 간에 이번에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했어요, 여러분. 스카우트 심해의 신비랑 백열 유메노사키 학원 체육제. 제 지금 목소리가 너무 이상하죠? <laughs> 목소리가 좀 잘 나가는데 한 며칠 연속 노래방 <laughs> 가서 막 이렇게 난리를 피웠더니 아예 가버렸습니다. 그렇지만 돌아올 거예요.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네, 저는 사실 반역 전까지 이 다이아를 아끼려고 했는데 저는 진짜 유성대가 너무나 좋긴 한가 봅니다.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이 랭보도 원래는 그냥 이 <laughs> 미도리만 따자 했는데 치아키도 역시나 너무 갖고 싶고 사실 치아키보다 이 카나타가 너무 갖고 싶어요. 이게 너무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너무 이뻐요. 진짜 진짜 이뻐. 너무 너무 일러스트가 정말 너무 이뻐서 카나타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계속 생각지도 못한 것을 막 다이아를 쓰게 되네요. 그리고 이게 공짜로 이게 나눠줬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까지 해서 한 20년? <laughs> 30년? 요 정도까지만 한번 해보고 나머지는 치아키를 따는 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 될 것 같아. 됐으면 좋겠다. 정말로 됐으면 좋겠다. <laughs> 정말로 됐으면 좋겠다. 정말로 됐으면 좋겠네. 이건 정말 봐도 항상 다르기 때문에 <laughs> 저는 이렇게 가볼까요?
아니야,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. 그래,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10년이 진짜 얼마만이냐, 이게. 맨날 단차만 깨작깨작 하다가, 네. 그래도 이 이벤트 카드 맞나? 맞겠지? 아까 단차를 몇 개 돌려서 삼성 이벤트 카드를 얻었거든요, 두 개를. 지금 소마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, 저에게. 그래, 뭐. <clears throat> 오케이. <laughs> 아, 진짜, 카나타, 제발. 제발, 제발. <laughs> 제발, 제발. 아, 진짜, 안 나오겠죠? 30년에 이걸 바라는 것은 너무 안 되겠죠? 잠깐만. 뭐야. 갑자기 파란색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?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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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제발. 아, <laughs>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<laughs> 제가 지난번보다 약간 침착할 수 있는 이유는요, 여러분. 좀 지금은 약간 금전적인 <laughs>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거 돌리는 거에 그렇게 제 생활에 있어서 큰 타격이 없다는 것이죠. 아, 한 번 더? 이걸로 할까요? <laughs> 어떡하지? 아, 그래도 특성이 낮긴 하겠죠? <laughs> 그래, 마지막이야. 이거 안 되면 어쩔 수 없다. 어쩔 수 없다. 아, 아깝다. 진짜 아깝다. 와, 진짜, 와. 삼성 미쳤. 제가 저번에 이러다가 치아키를 뽑았거든요. 4성짜리가 안 나와서 혼자 빡쳐하다가. 이것 봐. <laughs> 아이씨, 어떡하지? 한 번 더 할까요? 한 번만? <laughs> 한 번만? 한 번만 더 해볼까? 이번 체육대 랭보 얼마나 컷이 높을지 모르겠어서 좀 줄였다. 아, 좋아. 한 번만 더 해보자. 그래. 와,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. 내가 카나타 뽑는데 이렇게 많이 쓸 줄이야.
アイドルはアピールが大事。もっと海のことアピールできるアイドルになります。
여러분, 이거 저만의 법칙인가 봅니다. 한 30년에서 4성짜리가 안 뜨고 다음번에 4성짜리가 꼭 뜰 테니 뽑아주세요 라고 해서 거기에 넘어가면은 5성이 나오네요. 와, 대박이네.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, 저. 대박이다. 와, 우와, 진짜 나올 줄 몰랐어요. 와, 그냥 못해도 40까지는 도전해볼 만한 것 같아요. 괜찮네. 괜찮게 나온 것 같죠? 그렇죠? <laughs> 아니, 근데 남들은 10년에 나오고 20년에 나오고 단체로 나온다는데 도대체 왜 저에게는 그런 일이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는 거죠? 와, 그래 이 정도로 만족합니다. 네. 어쨌든 카나타 얻은 게 어디야. 그래, 이만큼 얻었으면은 어디 보자. 카드를 이제 볼까요? 자. <clears throat> 단번에 갑니다. 주얼도 열심히 모아야 되는데 <laughs> 귀찮아서 맨날 안 모아가지고 조금 아마 부족할 거예요.
胸が高鳴ります。
와, 진짜 대박이다. 진짜 이쁘다. 와, 약간 인어공주 같지 않아요? 인어 왕자. <laughs> 이쁘네요. 물의 정령 같은 느낌입니다. 아, 이거 의상도 있나? 아, 있구나. 뭐야. 해양생물부. 오, 그. <laughs> 아, 너무 좋은데요, 저? 대박이다. <laughs> 대박이다. 아, 역시 돈이면 다 되는 앙스타 세상. <clears throat> 아, 얘네 다 올려야 되지? 맞아. 아, 맞다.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그래도 진짜, 와, 와, 신기해. 나왔다. 진짜 나왔다. <laughs> 너무 신기하네. <laughs> 어쨌든, 네, 이번에 가챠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이벤트 달리는 거는 딱히 이렇게 찍어서 올릴만 한 것 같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또 다음에 아마 반역도 아마 가챠는 잘 안 할 것 같아요. 그냥 이벤트만 달리는 것만 할 것 같은데. 아무튼 간에 언젠가 또 만납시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.